커버드 캘리포니아는 자발적으로 의료 혜택을 제공하는 소규모 영업자에 대한 세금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의무는 아니지만 업주측에서도 한번쯤 고려해 볼 만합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커버드 캘리포니아가 규정하는 의료 혜택 의무 비즈니스는 풀타임 직원 오십 명 이상의 규모인 업체입니다. 규정에 따르면 그 이하의 소규모 영업장은 선택 사항으로 남겨놓고 있으며 풀타임 직원 기준은 일주일에 삼십 시간 이상의 근무자입니다. 일반적으로 주 마흔 시간으로 규정된 풀타임이지만 더 많은 의료 혜택 제공 차원을 감안해 주 삼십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연방노동법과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기업주인데 그 우리 고용인들에 대한 그 보험 혜택 때문에 일 년에 칠만 불 썼다. 그러면 이천십사 년도에는 내가 삼만 오천 불의 tax credit을 환불받죠. 공, 저기 그 waive를 받는 거죠. 그리고 non-profit도 마찬가지고요. 비영리 단체, 교회를 포함한 비영리 단체도 어, 그 혜택을 받으세요.
이에 따라 업주들은 직원들의 근로시간을 잘 감안해 혼선을 피해야 하지만 받을 수 있는 공제 혜택은 받는 것이 좋다는 조언입니다.
That should, they should hurry up and do, because this is an important um, undertaking, but definitely, you know, make sure that they inform themselves, you know, that they, they reach out to other members of their community so that they can get the proper information.
일반 직원들의 경우 직장에서 보험을 제공해주지 않는다면 개인 자격으로 covered california 가입이 가능하며 조건과 혜택은 모두 같습니다. 또한 small business의 경우 반드시 covered california 공인 자격증을 취득한 현직 보험 에이전트만이 가입 신청을 받을 수 있어 꼼꼼하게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일 self-employed의 경우라면 일반적 small business 범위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Covered California 소기업 그 보험 혜택에는 텐 나인티나인 하시거나 그냥 일일 일하시는 분들 또는 이십 시간 미만에 일하시는 분들은 이 그 소기업 그 직장 보험에 자격이 안 되세요. 그래서 이분들은 개인별로, 개인이, 개인별로 상품을 구입하셔야 되죠.
이럴 경우 한인타운 연장자 센터에서 개인 또는 가족으로 가입 신청이 가능합니다. 계속 언급되는 사항이지만 기존 자산 규모가 아닌 연소득과 합법적 체류 신분을 기준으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수입이 높다 하더라도 상담 절차를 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소유한 회사일지라도 월급을 받는 경우 일반 개인과 마찬가지로 공제 항목을 감안하게 됨에 따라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보험료가 예상 외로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
아침에 왔다 했는데.